The Prussian King William the First. 지금 프로이센 왕 빌헬름 1세죠. Was a conventional man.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And not 뭐가 아니라 특히 뭐 특별히 영리하거나 통찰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즉 the opposite 반대였습니다. Of his 그러면 이 사람이 king이겠네요. King의 minister 수상인 비스마르크 두 번째 사람 나왔어요. 의 반대였습니다. 그럼 이 사람은 영리하다라는 거겠죠. 자, 비스마르크가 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럼 king이겠죠. King은 싫어했어요. 비스마르크가 하는 것을. 그리고 how he did it. 자, 비스마르크가 하는 것을 싫어하고요. 그리고 비스마르크가 그 것을 어떻게 하는지. 그럼 이거 비스마르크겠죠. 1번은 비스마르크. 자, yet at some level. 하지만 어느 정도 왕은 싫어는 하는데 recognized. 인정했습니다. 뭐라고? 왕과 왕의 왕조가 needed Bismarck를 필요로 한다고. 이게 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Even though 뭐일지라도 뛰어넘고 It's hard to be Kaiser. Kaiser 황제 under him. 그러면 수상 밑에서 왕노릇하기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라고 왕이 once mildly 가볍게 complained 불평했던 것처럼. Since the monarch had the final say. 자, 황제는 황제 그러면 지금 king이에요. King은 had the final say 최종 결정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Foreign policy and defense policy. 뭐 외교 정책과 그리고 defense policy 방어 국방 정책에서 최종 결정권을 가지고 있었고 government 정부가 answered only to him. 그러면은 최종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왕이겠죠. 왕한테만 답을 했기 때문에 and not the other way around. 그 반대는 아니었기 때문에 수상은 only in the name of William. 그 king의 이름 하에서만 was able to exert great control. 통제력을 힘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Over domestic and foreign affairs에. The two men, 지금 king이랑 그리고 수상이죠. Relationship, 그 두 남자의 관계는 was marked, 두드러졌습니다. By terrible argument. 그러니까 싸움이 많았더라는 거죠. 수상은 would come down with a severe headache. 심한 두통이 오곤 했습니다. 심한 두통에 걸렸고요. 발작적인 토를 했습니다. And claim 주장하기를 that he was dying. 자기가 토하고 자기가 두통이 있으니까 자기가 죽는다는 거겠죠. 수상이요. He frequently threatened to resign. 그만두는 건 왕이 아니고 죽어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자이겠죠. In the end, 결국 it was always 자, king이었습니다. 누가?
It was 이렇게 가죠. 그래서 이때 강조구문이네요. Back down, 물러섰던 것은 항상 왕이었습니다. Saying, 말하면서. 비스마르크는 mustn't think of resigning, 그만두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하면서 물러서는 거. 자, 왕은 wrote to him, 비스마르크에게 얘기했습니다. After one scene, 한 싸움 후에, 싸움의 현장 후에. 자, it is my greatest happiness to live with you. 같이 사는 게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완전히 동의하는 게 너무 행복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네요. 답은 그러면 3번만 왕인 거죠? 그래서 3번이 답입니다. 문장 해석 넘어가겠습니다. The Prussian King Wilhelm the First는 was a conventional man. 그러면 conventional 우리 아는 뜻은 뭐 전통적인 제일 많이 알고 있죠. 근데 여기서는 평범한, 그냥 너무 뛰어나거나 그렇지 않은으로 지금 가면 될 것 같아요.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And 뭐가 아니었냐면 not particularly clever or insightful. 뭐 특별히 clever 영리하거나 insightful 통찰력이 있지 않은 그런 사람이었대요. In other words, 즉 다른 말로 하자면 the opposite 반대였는데 of his minister 그의 수상 비스마르크의 반대였대요. 그럼 이 사람은 어땠다라는 거예요? clever하고 insightful 했다는 얘기겠죠. He disliked 싫어했습니다. Much of what Bismarck did. 그러면 비스마르크가 한 것의 대부분을 싫어했습니까? He는 king이겠죠. 왕은 싫어했습니다. 비스마르크가 했던 것 이렇게 옵니다. 앞에 명사 없고요. 그죠? 것의 대부분을 싫어했고요. How 방법도 되겠죠. He did it. 그 했던 것들을 어떻게 했는가 그 방법도 싫어했습니다. 어쨌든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거네요. 자, 여기 극히 평범한으로 갔어요. Conventional. 예, 하지만 at some level 어느 정도 the king은 왕은 recognized 인정했습니다. that 이하라는 거. He and his dynasty. 그러면 왕과 왕의 dynasty, 왕조가 needed 비스마르크를 필요로 한다라는 거. Even though 뭐일지라도 자, 뛰어넘어 볼게요. 뭐일지라도 even though it's hard to be Kaiser under him. 여기서 얘기하는 under him이라는 건 수상, 자기 밑에 수상 아래서 황제 해먹기란 건 참 어렵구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주 황제를 하는 거는 참 어렵군요 라고 King이었죠. King이 한때 mildly 뭐 가볍게 complained 불평했던 것처럼 이렇게요. 자, recognize는 인정하다 그리고 알아채다, 알아보다 이런 뜻이 있죠. Even though 같이 가는 거 뭐 있어요? 너무 많이 하는 though, although, even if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complain 얘는 불평하다. complain에 t 하나 붙여서 불평 이렇게 갑니다. 넘기겠습니다. Since, since는 우리 1번 이래로 있고 뭐 때문에 있죠. 자, 현재 완료형이 주절에 없으면은 때문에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The monarch had a final say. The final say는 최종 결정권으로 가시면 돼요. 마지막 말, 최종 결정권을 가졌기 때문에 황제가 foreign and defense policy 이렇게 오겠죠. Foreign policy, defense policy. 그래서 외교 정책 그리고 국방 정책에 있어가지고 최종 결정권을 가졌기 때문에 and 그리고 government가 정부가 answered 답했기 때문에 only to him 그에게만 and not the other way around. 이건 무슨 표현이냐면은 not the other way around 그 반대가 아니고 이란 뜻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him은 황제겠죠. King한테만 대답하고 그 반대는 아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는 아니었기 때문에 비스마르크는 수상은 only 오직 in the name of 그러면 뭐뭐의 명하에서만 뭐뭐의 이름으로만 William king이었죠. 왕의 이름 하에서만 was able to exert 그래서 행사할 수 있었다. Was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다 과거형이죠. Great control 큰 지배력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어쩔 때만 왕의 명으로만 왕의 이름으로만 over 뭐에 대해서 domestic and foreign 얘도 domestic affairs, foreign affairs 이렇게 오겠죠. 국내의 문제 그리고 국외의 문제에 있어가지고 그걸 두고서 큰 통제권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The two men's relationship. 그럼 그 두 남자의 관계가 was marked. 그러면 두드러졌습니다. 뭐에 의해서? By terrible argument. 끔찍한 논쟁, 말싸움에 의해 가지고 두드러졌습니다. 수상은 would come down. Come down 그러면요. Come down with 그러면 뒤에 병 같은 게 나오면 그거에 걸리다. 그런 뜻이거든요. Severe headache. 심각한 두통과 더하기 fits of 발작적인 Vomiting. Vomit이 토하다예요. 그러면 구토를 겪곤 했습니다. 이렇게 오겠죠. And claim. 주장하곤 했습니다. 그럼 여기엔 would가 생략이겠죠? Would claim that 이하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He. 그러면 이 사람은 수상이겠네요. 비스마르크가 was dying. 자기 죽어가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지금 너무 힘든 거예요. 왕이랑 트러블이 너무 있는 거죠. 자, he frequently. 수상이 frequently, 종종, often이랑 똑같아요. Threatened, 협박을 했습니다. 뭐 한다라고? To resign, 사임하겠다고, 그만두겠다라고 협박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뛰어난 사람은 왕이 아니고 수상인 거죠. In the end, 결국에 it was, 우리 이거 it that 강조 구문인데요. It was always Wilhelm who, 얘는 that 대신에 사람일 때 who가 쓰일 수 있어요. That back down, 물러서다, 주장을 굽히다. 좀 저자세를 취한 거는 항상 왕이었습니다. 말하면서 이렇게 오겠죠. 뭐라 말하면서? 비스마르크 수상이죠. 수상은 must not이니까 뭐뭐 하면 안 된다. Think of resigning. 사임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우리 it that 강조 구문은 지금 it하고 who로 나왔지만 뒤에를 먼저 해석하죠. 그래서 비스마르크는 mustn't think of resigning 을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면서 물러서는 것은 항상 바로 왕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왕은 wrote to him. 비스마르크에게 썼습니다. After one scene. 여기 scene은 여러분 아는 거는 장면도 있고 뭐 경치도 있고 그렇죠. 여기서는 뭐 현장도 있을 수 있죠. 근데 이런 뜻이 있어요. 남들 앞에 크게 싸우는 모습을 드러내는 그런 거 있죠. 남들 앞에서 창피한 꼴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크게 싸웠나 봐요. 그런 후에 썼습니다. It is my greatest happiness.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to 먼저 해석하고 그것은 is my greatest happiness. 가장 큰 행복입니다. 이렇게 오는 거겠죠. To live with you. 수상과 함께 살아가는 거. And thoroughly. 그럼 원래 우리가 더 잘 아는 뜻은 철저하게, 철두철미하게가 있는데 여기서 완전히로 갔어요. 완전히. 결국 completely agree with you. 당신에게, 여기 비스마르크 있죠. 수상과 동의하는 것, 수상한테 동의하는 것은 나한테 가장 큰 기쁨입니다. 라고 지금 굽히는 말을 하는 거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